안녕하세요. 썬갤러리 농원입니다. 오늘도 유럽 제라늄, 국내 변종 제라늄 예쁜 꽃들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아, 꽃 보세요. 햇살이 너무 좋으니까 이제 막 리갈들이 꽃봉오리를 숭숭숭숭 올리고 벌써 이렇게 활짝 피어난 것도 있습니다. 요즘같이 날 좋을 때 인터넷으로 아니면 유튜브로 구매하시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노, 농원에 놀러 오셔서 시원한 커피도 한잔 하시고 꽃수다도 떨고 가시는 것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가까이 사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놀러 오시면 좋습니다. 제가 바빠서 응대를 못하더라도 오셔서 꽃 구경하면서 커피 한잔 드시고 재밌게 노시다 가, 어, 가셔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어, 제라늄 첫 번째 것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라늄은 유럽 제라늄 웨스트 사이드입니다. 요즘은 이제 빠그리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저는 이런 웨스트 사이드 같은 요런 종류의 꽃이 아주 예쁘더라고요. 요 아이는 이제 어, 잎이 가운데가 까맣게 물들고 그리고 아주 깨끗한 핑크색 꽃이 피니까 그 색깔 대비가 너무 예쁘고요. 자연스럽게 음, 피어나는 꽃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웨스트 사이드는 오늘 가져온 개수 다섯 개, 그리고 가격은 만 오천 원 유럽 제라늄입니다. 햇살 아래 반짝이는 핑크가 너무 예쁘죠? 따뜻한 봄 햇살 맞으면서 이렇게 무늬도 예쁘게 짱짱하게 들어가 있는, 어, 그런 모종입니다. 아, 음, 그리고 두 번째 보여드릴 것은 국내 변종 빛보예입니다. 꽃 참 예쁘죠? 어쩜 이렇게 예쁘게 피어날 수가 있을까, 그죠? 빛보예 오늘 세 개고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햇살에 두었을 때와 실내에 두었을 때 색감 차이 엄청 많이 나죠? 어, 다른 꽃이 아니고 같은 꽃입니다. 오늘도 저희 농원에서 나가는 제라늄 다 분갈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가을까지 분갈이 하지 않고 이분에 그대로 키우셔도 좋고요. 그리고 정말 내가 예쁜 토분이나 예쁜 분에 옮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뭐 사월달이나 돼서 옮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 소개할 것은 미즈아로 스트로베리입니다. 색감이 정말 스트로베리 딸기 같은 색감이죠.
얘들도 빛을 얼마나 보느냐에 따라서 진하고 연하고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연한 것도 이렇게 다양하게 엄청 예쁘지만 진한 색깔 나는 게 더 예쁜 듯한 느낌이에요. 미즈아로스트로베리 오늘, 어, 나온 개수는 세 개이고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모종 키는 작은데 대를 보시면 아주 빵빵하게, 어, 단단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어, 작아도 이렇게 꽃대도 올라오고 있고요. 음, 요 아이는 원래 왕성하게 크지는 않, 않는 그런 아이입니다. 스트로베리 이만 원입니다. 아, 요 아이 스텔라 제라늄 송일락입니다. 일락이가 보면 이 봄이 사월이 라일락의 계절이잖아요. 딱 라일락 느낌의 색감입니다. 어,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핑크지만 이거는 그냥 핑크라고 표현하기에는 아주 오묘한 라일락 느낌이 나는 송일락 이만 원이고요. 오늘 나온 개수는 다섯 개입니다. 스텔라 중에서, 어, 아주 색감이 단색인데 아주 독특하게, 어, 매력을 보이는 정말 라일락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 스텔라 제라늄입니다. 다섯 개이고요. 가격 이만 원입니다. 송일락. 어, 지금 요즘 나가는 것들은 이렇게 모종 사이즈가 아주 큰 거는 아닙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정식된 것이기 때문에 아주 튼튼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저희 집 썬갤러리 농원 변종 팝콘썬입니다. 팝콘썬은 아주 작은 모종이어도 성장 속도가 좀 빠른 편이고, 그리고 옆으로 나오는 자구가 엄청 많은데 자구 작은 거 하나하나에서 꽃이 다 피어납니다. 그래서 꽃이 아주 왕성하게 많이 피어요. 깨끗한 화이트가 이렇게 막 왕성하게 피어나니까 언제 봐도 맑고 깨끗하고 예쁜 팝콘썬 여섯 개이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모종이 좀 작다 싶어도 어느 순간 쑥쑥 크는 그런 아이거든요. 그리고 작을 때부터 꽃을 봐도 괜찮습니다. 이 아이는 뭐 대를 튼튼하게 해서 중간에 자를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 유럽 제라늄 브라이즈메이드입니다. 브라이즈메이드 꽃송이 엄청 이쁘죠? 살몬. 요게 또 햇살 많이 보면 오렌지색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브라이즈메이드 오늘 나온 개수는 네 개이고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살짝 반그늘에서, 그러니까 아파트 베란다 같은 곳에서 자라는 게 색감이 더, 어, 하늘하늘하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제 개인적, 이건 개인 취향입니다. 어, 그리고 뭐 햇살 보면은 아주 단단하게 자라니까 그게 또 매력이죠. 이렇게 한 송이만 지금 딱 맺혀 있는데도 굉장히 존재감이 있어요. 노란 잎에 주황색, 노란 금을 가-, 깔아 놓은 듯한 그런 금땡이 잎에 주황색 꽃이 딱 피어나니까 꽃도 잘 보이고 그리고 색감도 예쁘고 브라이즈메이드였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이제 스타브 아니타입니다. 스타브 아니타 오늘 개수 세 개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스타브 아니타도 겹 말할 것 없이 예쁘고 장미형, 그리고 요 아이는 잎이 반짝반짝 빛나는 것이 특징이죠. 잎장은 아주 튼튼하고요. 줄기도 튼튼하고 꽃도 한번 피기 시작하면 엄청 잘 피워주고 꽃볼 큰 스타브 아니타입니다. 만 오천 원, 오늘 나온 개수 세 개입니다. 스타브 아니타 다음에 보여드릴 것은 음, 아니타를 제가 좀 길게 촬영했네요. 음. 이번에 보여드릴 것은 카프 스위키스입니다. 카프 스위키스는 오늘 개수 두 개입니다. 두 개인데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고요. 요 아이는 진짜 환타색입니다. 환타색에 안에 색감이 엄청 이렇게 투톤이 싹 대비가 되는 엄청 이렇게 예쁜 그런 색감입니다. 카프 스위키스 국내 변종 제라늄입니다. 국내 변종, 그리고 오늘 나온 개수 두 개입니다. 어, 이 아이 레드램블러네, 어, 레드램블러이네요. 로즈버드 계열 지금 저희 집에 피어있는 모습입니다. 레드램블러 가격 만 원, 오늘 세 개입니다. 개수 너무 예쁘죠, 색감이. 그리고 어, 밀필드 로즈입니다. 밀필드 로즈 오늘 두 개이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햇살 많이 받아서 대는 아주 짱짱하고 단단한 아이입니다.
밀필드 로즈는 키가 좀 이렇게 물을 좀 많이 주면 키가 숭숭 크는 그런 어, 저기 성향이 있으니까 물을 조금 저으시고요. 그리고 키를 키우지 않기 위해서 꽃대가 올라오면 위에 생장점을 제거해서 작게 해서 보는 것이 아주 예뻐요. 그리고 요 아이는 이제 콴탁 더블 다이먼, 이제 모종에서 이렇게 하나 둘씩 꽃이 피어, 피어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콴탁 더블 다이먼 음, 가격 만 오천 원이고요. 오늘 나온 개수 열 개입니다. 모종에서 이렇게 두세 송이만 피워도 엄청 이쁘죠. 지금부터 시작해서 거의 가을이 될 때까지 쉬지 않고 꽃을 피워주는 아주 효자 중에 효자동이입니다. 더블 다이먼은 제가 이제, 이제 설명하지 않아도 꽃이 작고 줄기가 작다는 것은 다 알고 계시죠? 음, 생각보다 작은 아이입니다. 카메라에 보이는 것보다. 워터님프 오늘 다섯 개 오천 원 나왔습니다. 워터님프 보면서 오늘 방송 끝내겠습니다. 문자로 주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